여기 못 올라올걸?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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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오, 사람 만났어. 헐크. 뭔가 털옷을 입고 있네. 레벨도 좀 높다. 뭐? 아니, 옷을 왜 벗어? 아니, 옷을 왜 벗었지? 아, 철갑옷. 멋있다. 이거 나 갖고 싶다, 이거. 아, 활도 계속 쓰는 게 아니라 텀을 이 초 정도 주고 그래야지 경험치가 잘 들어온다고. 어, 계속 쏘는 게 아닌가 보네, 활도. 불화살은 도트 데미지. 아, 오케이, 오케이. 꿀팁. 이 배를 타고 좀 섬 좀 찾아야겠어요. 올라가자. 오케이. 일단은 추우니까 이 모닥불 피워놓고. 됐다. 이게 제일 큰 선착장인데 뭐 어디다 지어야 돼? 어, 약간 보이는 것 같은데? 지는 게? 어, 됐다. 오, 됐어. 오, 엄청 큰 것 같은데? 와, 야, 크다, 커. <gasps> 야, 여기 안에 배를 만드는 거구나. 야, 이건 엄청 크다, 진짜. 야, 이거 뭐 혼자 할 수 있나, 이거를? 자원은 좀 빡세게 모아야겠네. 일로 와. 옛날에 내가 아니야. 어, 댐이 들어갔어. 이거 왜 안 달려오지? 악어가 그 물속에서만 빠른 건가? 완전 바보 됐어. 됐다. 오, 엄청 크네. 오, 자원도 엄청 많이 준다. 들어보자, 이거. 오케이. 오, 이거 무거운 것도 들 수가 있다. <laughs> 일단 돼지를 먼저 taming을 하고, 요 돼지가 무슨 능력치가 있는지 모르니까 일단 taming 먼저. 됐나? 어, 되겠다, 이번에. 오케이. 흑돼지. <laughs> 좋다. 오, 탈 수 있어. 이거 안장이 필요 없나 보네. 오, 좋아, 좋아. 뭘 캘 수가 있나, 얘는?
아, 얘는 열매를 엄청 캐네. <gasps> 천 개. 아, 얘는 열매를 잘 캐는구나. 아, 이거 다 버려. 이거 필요 없는 거 이거. 싹 버리고. 뭐 열매는 그렇게 필요가 없는데 뭐 많이 캐긴 많이 캐네. 그렇게 뭐 쓸모 있는 그런 동물은 아니다 이거는. 좀 아쉽다. 아, 오, 어금니 잘생겼어. 일단 피를 많이 깎아놨고, 일단 코끼리도 테임을 한번 해보자. 볼라를 던져서, 오케이. 이제 먹이는 올리브니까 올리브를 주고. 어, 피봐. 아, 불쌍하다 이거는 진짜. 미안. 일단 먹이를 주고. 어, 볼라가 얼마 안 남았다. 풀리겠는데? 아! 아! 빨리빨리 활, 활. 일단 좀 데미지 좀 줘야겠네. 어우, 야, 세다, 세, 세, 세. 볼라, 볼라, 볼라. 야, 됐어, 됐어. 어휴. 아, 이렇게 taming이 남아있구나. 오케이. 좋다, 좋다. 이거 뭐 taming 되겠는데, 바로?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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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됐어. 드디어. 이러면 끼리. 오, 커. 야, 엄청 크다, 진짜.
탑이 골라서
하하, 잘했다, 잘했다. 오케이, 오케이. 따라와. 자, 이제 코끼리를 한번 타보자. 여기 안장을 넣고. 와, 야, 이거는 그거다. 서커스단 뭐 그런 거. 똥도 엄청 큰데? 오! 하하, 좋다, 좋다. 엄청 귀엽다. 이거 달릴 수가 있나, 이거? 야, 뭐 그렇게 빠른 건 아니구나. 오, 아, 뭐야. 얘도 열매야?
이걸 죽인다고?
어, 열매 좀 잘 캐구나.
한 마리 가.
이건 뭐야? 이거 나무 캐보자. 아, 얘는 나무구나, 코끼리는. 어, 그래도 뭐 많이 캐는데? 아, 요걸로 일단 나무를 캐겠구나. 화살이 달 수가 있나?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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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됐어. 오, 못 올라오지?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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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됐다, 됐다, 됐다. 볼라로. 어, 됐어, 됐어.
어, 왜 안 뜨지? 먹이? 뭐야? 아! 아! 아, 뭐야 이거. 시체를 빨리 찾고, 일단 뭐 볼라 시간이 남아있으니까 일단 먹이를 한번 줘봐야겠다. 그 뒤로 가면 메시지가 안 뜨나 본데? 이거 앞으로 가면 또 맞을 것 같은데 이거? 조금만 가볼까 이거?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됐어. 아, 너 풀리겠다. 아, 풀린다 이거. 아, 어렵다 이거는. 아, 이거 피가 찼구나. 잠깐만, 화살로. 오케이. 어, 됐다 됐다 됐다. 볼라 볼라. 이거 도망가나 이거? 피가 없어서? 뭐야? 어, 됐다 됐다. 됐어. 옆구리로 가가지고. 어, 됐어 됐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taming. 이게 볼라를 한 번 갔다 안 되네. 일단 못 올라오니까 활로. 아! 와, 힘들다. 자, 마지막. 오케이. 아, 드디어 됐다. 얘는 푸. 됐어. 고생했다. 일단은 피가 많이 나서 음식을 줘야겠어. 조금씩 차네 체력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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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잘생겼다. 피가 엄청나네. 어, 이거 돼지보다 훨씬 빠르네. 좋다. 얘도 열매인가? 아니, 섬유구나. 아, 좋다 좋다 이거. 아, 이거 섬유는 좋다. 열매랑 같이 캐긴 하는데. 어, 좋다 이거. 어, 돼지? 싸워보자. 오, 쎄, 쎄. 어, 잘했다. 하하. 일로와, 악어. 악어도 이기겠지? 뭐야 이거. 어, 됐다 됐다. 어? 아, 들어가는구나. 얘는 별로 세진 않은데 악어가? 그냥 이기겠는데? 도망간다. 피가 없어서. 아, 이거 곰 되게 좋다. 잘했다 잘했다. 일로와. 아, 이거 좀 느린가? 때리는 게? 죽였어.
어, 다 뜯어, 다 뜯어. 엄청 나오네. 오, 잘했어. 뿌듯하다. 아, 고생했다, 고생했어. 일단 집으로 들어가. 아, 집에 왔어. 고생했다. 어, 그래, 그 먹이도 먹고. 잘했어. <laughs> 잘했다, 잘했다. 잠깐 쉬고 있어. 이거 문 닫아줄게. 일단 집안일 좀 하고 있을게. 이게 자원이 얼마 될지 모르겠는데 다음에 요 큰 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